노트북 이제는 가벼워야 합니다. 하지만 그 가벼움 안에 성능도 똑똑함도 모두 담겨 있어야 하죠. 그래서 저는 레벨이 다른 얇고 똑똑한 레노버 요가 슬림 7i를 선택했습니다. 여러분의 시간 낭비를 없애기 위해 제가 온라인을 뒤지고 뒤져서 오늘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역대급 할인 정보까지 가져왔는데요. 현재 무려 35만원 가까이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가볍고 빠른데 심지어 예쁘기까지 한 최고의 노트북을 이렇게 놀라운 혜택과 함께 내 손안에 넣을 수 있는 기회라니, 이건 정말 무조건 구매해야 하는 최고의 타이밍입니다. 쿠팡은 할인율이 매일 달라지는 거 아시죠? 지금은 무엇보다 스피드가 생명입니다. 예고 없이 할인이 종료되거나 다른 사람이 먼저 구매해 품절되기 전에 영상 아래와 더보기의 제품 링크를 클릭하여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놓쳐서는 안 될 역대급 기회를 무조건 잡으세요. 가격이 더 내려가지 않을까 하고 잠깐이라도 고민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가 기회를 놓치실 겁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이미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먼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레노버 요가 슬림 7i 제품은 현재 와우 할인을 15만원이나 하고 있으며 여기에 쿠폰 할인 97,450원과 마지막으로 카드 할인까지 10만원이나 추가로 더 적용받아 무려 175만 1,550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200만원이 넘는 최고의 레노버 노트북을 앞자리가 바뀐 100만원대로 구매할 수 있는 완전 울트라급 초대박 할인 꿀정보. 남들 모르게 34만원이나 넘게 할인 받을 수 있는 이 엄청난 기회를 정말 놓치실 건가요? 가격이 또 오르기 전에 영상 아래와 더보기의 제품 링크를 클릭하여 아직 할인 중인지 지금 바로 확인해보시고 다른 사람이 구매하기 전에 먼저 빠르게 선점하세요. 그럼 지금 역대급 할인을 하고 있는 레노버 요가 슬림 7i는 어떤 제품일까요? 인텔 코어 울트라 7 258V를 탑재하였으며 NPU는 초당 40조 개 이상의 놀라운 TOPS를 제공하므로 복잡한 AI 연산을 빠르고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 AI 관련 작업을 많이 하시는 분들에게 무조건 필요한 노트북이네요. 무엇보다 15.3인치 화면을 탑재하면서도 1.53kg의 가벼운 무게와 13.9mm의 얇은 두께로 정말 뛰어난 휴대성을 자랑합니다. 화면이 크고 성능도 좋지만 이동할 때 불편함이 전혀 없기 때문에 이동이 많은 직장인이나 학생에게 정말 완벽한 선택이겠죠. 여기에 70W시 배터리가 탑재되어 있어 최대 22시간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루 종일 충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편리하죠. 최대의 장점은 15분 급속 충전만으로도 3시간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바쁜 일정을 소화할 때 충전 시간이 아깝지 않겠죠? 2.8K 해상도의 120Hz 주사율, 그리고 IPS 디스플레이는 화면의 선명도와 부드러움을 극대화합니다. 화면 품질을 중시하는 분들께 정말 추천할 만한 제품이죠. 이외에도 USB Type-A와 HDMI 2.1 등 다양한 포트를 지원하여 여러 장치와의 연결이 매우 용이합니다. 확장성 면에서 정말 편리하죠. 다양한 장비와 함께 작업하는 분들에게 최적의 노트북이네요. 이 밖에도 더 많은 장점들이 있지만 다 말하자면 끝이 없기 때문에 영상 아래와 더보기의 제품 링크를 클릭하여 더 많은 정보를 만나보세요. 혹시 구매를 아직도 고민하고 계신가요? 초슬림 바디의 AI 기반 성능, 움직임에 최적화된 스마트한 선택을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게다가 지금은 역대급 할인까지 하고 있으니 이건 무조건 망설이는 게 손해죠. 혹시나 지금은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 있으니 영상 아래와 더보기의 제품 링크를 클릭하여 확인해 보시고 저에게도 알려주세요. 다른 사람들이 나보다 더 빠르게 구매해 품절되기 전에 지금 당장 서두르시기 바랍니다. 시간을 아끼면서 남들보다 더 현명하게 쇼핑하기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스마트한 쇼핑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